경기도에서 청년에게 연간 120만원을 지원합니다. 자세한 내용 알아볼게요. 바로 청년 복지 포인트인데요. 1차 참여자 12,000명을 4월 1일부터 17일까지 공개 모집합니다. 청년 복지 포인트는 경기도 내에 중소, 중견기업, 소상공인 업체, 비영리 법인에서 주 36시간 이상 근무하는 청년들 가운데 월 급여 310만원 이하 만 18세에서 34세의 도내 거주 청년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사업인데요. 대상자로 선정이 되시면 120만원 상당의 복지포인트 분기별 30만원을 받게 됩니다. 해당 포인트는 청년 복지포인트 전용 온라인 쇼핑 공간인 경기 청년몰에서 사용 가능하신데요. 청년몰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잔액 조회도 가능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는 내역도 나와 있습니다. 선정 방법을 보면 신청자분을 대상으로 월 급여 순으로 선정하되 급여가 동일한 경우에 직장의 근속 기간 그리고 경기도 거주 기간 등을 고려해서 5월 19일에 선정 대상자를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기타 신청과 관련한 자세한 문의사항은 경기도 일자리 재단 상담 콜센터 1577-0014번에서 문의 가능하시고요. 해당 사업의 전체 내용은 댓글과 더보기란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